LH투기 문제는 단순한 문정권 문제를 넘어선 민주화 시스템의 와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도 군사정권 때의 서구지향성 문화가 남아있었습니다. 내가 네 시다바리가 이 용어로 유행했던 건 아니고요. 내가 네 꼬붕이가, 그러니까 국민이 그 각각이 그 합의된 그 노예 종속 문화가 아니 한마디로 그 계약 관계가 아닌데 갑질하려고 갑질 전행하려고 하는데 군사정권에서 강한 민간에서 저항 문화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오늘의 LH 사태를 초래한 분기점은 기독교 샤머니즘 논쟁입니다. 지금 문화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4.15 부정선거에서도 누군가 내려오는 지시에 부정선거 아니다 아니다 그 부정선거라고 떠든 놈 재미없어 하는 거기에 말 잘 듣는 오세훈은 지금 그 잘 그렇게 되고 있고, 원칙론의 민경욱이 좀 고난 받고 있죠. 이거하고 또 LH 사건하고 또 하나로 연결됩니다. LH 투기는 투기를 했다는 사실보다도 법의 규범력이, 그러니까 법의 규범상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그게 정부에는 거의 와해가 됐다는 게 더 충격이죠. 직원들은 적반하장. 그러니까 저기 문장이 큰 목소리에서 깨갱 외치는 수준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 정도면 다 망가졌다는 소리야. 이 옛날에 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 사이에 그 법치 관련으로 조갑제 씨는 법치에 대해서 고민을 한 적이 없어 보여요. 이 당시에 법은 무조건 초월적이고 만인에게 공통적이어야 된다. 이게 거의 기본이었는데 그 90년대 중반에 한중수교 직전에 그렇지 않다. 그게 오히려 고난의 그거다. 그렇게 뭐 그 문제가 많이 있었죠. 뭐 물론 그때 군사정권 지지자들이 권위주의 체제를 잘 못 봤던 측면도 있고, 현실 그러나 나름대로 현재의 김대중 김영삼파가 보지 못한 거는 또 봤어요. 그걸 좀 중요하게 봐야죠. 서양법에서 그 연결된 서양적 진리를 기초적이라도 해야 된다. 그리고 씨족 가문마다 각각 다른 진리로 가는 현재 상황.
뭐 우파의 보수 정당의 소수파가 참담하게 그렇게 소수 정당이 참담하게 실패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너무 당당하게 중국 진실을 그렇게 빠지니까 그 파벌, 그 씨족, 그 혈연 거기만 딱 폭이 팍 좁혀진 거죠. 중국 진리에 빠지면서 오심즉 여심 그 동학의 그 교리로 생각이 같겠지. 같긴 뭐가 같아. 오심즉 여심은 상상 속이지. 실제로는 <laughs> 어리둥절에 빠지는 거죠. 군사정권의 서구주의는 가짜입니다. 그러나 중도 중형의 그 사회는 뭐 그렇게 가는 서구주의는 진짜였을까요? 더 가짜죠. 더 가짜. 더 가짜였다고요. 서구적 가치관이 아니라 아시아적 가치관은 통합적 가치관이다. 영과 육이 통합됐다. 이런 게 뭔 소린가 궁금해하는 분들은 공자 사상을 다룬 중국 관지학자가 쓴 그런 사상사를 보세요. 기독교 뭐 신학 해설하는 식으로 비슷하게 해가지고 성리학의 기본 진리를 그렇게 푸는 거 보면은 진짜 별소리 아니에요. 결국은 근데 그때는 속았죠. 90년대 중반에는 잘 몰랐으니까. 박원순 부하 세력이 박원순 두목으로서 잘한다. 그 부하를 잘 챙기는 두목. 이런 정도의 씨족 신앙이 그 서양법의 기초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법은 형벌체계와 긴밀히 연결됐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를 겁을 주는 거하고 연결됐죠. 지금 현재 LA 현재 그 중도 중형 조화 균형 상생을 말하는 이런 그 중국식 사회 그 mentality에 아무런 한마디로 규제 체제가 없다. 그러면 마음 놓고 부패해도 되죠. 부패하고 배째라 하면 무조건 이기죠. 그러니까 서양법 규제 체제도 아니고 중국법의 규제 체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여튼 중국 시스템만 유지시켜 놓고 하니까 줄만 잘 서면은 무제한 부패가 가능하고 부패로 이익이 되는 거죠. 중도 중형 조화 균형 상생 이 말 쓰는 친중 사대부들의 그 오랑캐 몰이, 이 극우란 말이 그 대승불교, 전라도 대승불교로 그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그 중화세계, 자기들 빼면 다 극단이다. 이게 바로 그 대승불교로 옷을 살짝 바꿔 입은 유교 오랑캐몰입니다.
국가주의 시대나 민주화 시대, 그 지도자 시대나 믿고 맡기라. 결론은 결국 국민을 그 두 시대는 멍하게 해가지고 그 귀족끼리 독재를 하더라. 군사독재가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이념과 실제 통치가 분리가 됐다. 그럼 좌파 독재는 한다고 했던 영미식 혹은 그 독일식 지방자치 내용과 혹은 그 서양법 내용과 실제 통치가 뭐냐? 분리 아니냐? 이런 거를 지적을 해야죠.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국정원 해체, 검찰개혁, 이게 인권이 아니에요. 그냥 무제한적으로 부패하고 무제한적으로 체제 파괴를 하고 싶은 그런 이들의 욕망의 구현이죠. 결국 그 문장의 모든 슬로건 자체가 씨족신앙, 노론 남로당 씨족에 연결된 씨족신앙이고, 묻지마 지지하고는 그 가장 그 양파 속껍질을 내는 이런 층이고, 그 외곽에서 노론 남로당 씨족하고 상관이 없는 그쪽에는 그냥 그 양파 그 외곽 껍질로 그냥 전라도 향후회니까 그런 그 차원이겠죠. 사실 LH공사 투기 문제하고 문장표 남북 문제도 똑같아요. 핵심 그게. 그러니까 LH공사 공무원 투기식으로 김정은이가 한국 경제에 똑같은 짓 하겠지. 다 도둑질 하겠지. 이게 모든 문제가 어디서 시작됐냐. 그 군사정권의 이전에는 그 수출 기업의 코스트를 낮춰가지고 하는 것에서 국민의 분노가 폭발했죠. 임금을 제대로 주지 않았다. 그래서 물질이 중요하다. 말씀보다 물질이다. 근데 지금은 모든 물질 문제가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사회에 정의가 무너졌어. 정의가 무너졌어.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특정 씨족에게만 보편적 사회정의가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국가는 귀족들의 공유지고 재정 문란하다 못해 없어졌습니다. 기억, 기억. 뭔 놈의 기억은 이렇게 많은지. 사대부 정치가 그래요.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파시즘 문화도 그래요. 그 자기 그 권력 강화를 위한 그 희생자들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희생자 그 문제하고 연결되는 그 권력 정치.
사실 법 기술자라는 말이 유행하는데 이 말은 정확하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집어줘야죠. 사색 당파 색깔에 왜곡된 서양법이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 만약에 이제 대학교에서 뭐 논문을 썼으면은 논문은 다 잘 썼어. 근데 딱 출세 그렇게 하려고 그 저기 한마디로 두목님께 충성하는 차원으로 법 논리를 전부 다 비비비비비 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법 계열에서 LH 투기하고 연결되는 거죠. 샤머니즘, 그 종족신앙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거를 말아먹고 있죠. 한국 사회는 그럼 어떻게 가야 되느냐? 모든 게 전부가 다 픽스가 됐어요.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한다. 영미식 혹은 독일식 지방자치제도를 한다. 민법 527조 그 민족해방주의는 그 동의한 적이 없고 계약한 적이 없으니까 무효고, 통정허위 표시는 그 사기로 그 무효로 돌릴 수 있는 거고, 실제로 계약한 건 자유민주주의하고 영미식 혹은 독일식 지방자치한다 이건데, 이거는 그 청약의 구속력이 있는 거고, 근데 법 밖에 문화를 만들어서 사회를 뒤바꾸려는 음모, 이건 문제다. 씨족 혈연 신앙이 결국 온갖 사회 부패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문정권 문제를 넘어선 시스템 자체의 문제다. 단순히 문정권, 문재앙의 문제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지난 30년 가까운 민주화 시스템이 전부 이제는 허구가 됐다. 와해가 됐다. 시스템 구현한다고 했던 게 실제하고 말하는 말하고 완전히 분리다. 이런 총체적 완전한 비판을 추구하는 게 때가 때라고 봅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